자, 요번에 이제 패치가 들어왔죠. 18주에 들어왔는데 오늘은 제가 한번 해볼 거는 이제 보통 저는 사냥을 이제 아르크스 세루니움 사냥하잖아요. 이번에 전 영상에도 있지만은 엘보돌이가 엘몬돌이로 가냐 약간 이런 얘기를 제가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걸 한번 이번에 체감을 좀 해보기 위해서 한번 요거를 들고 와봤습니다. 요게 이제 바뀐 내용이에요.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하면은 엘몬 또는 엘챔에서 이러한 것들이 아이템이 등장합니다. 장큐, 명큐, 강환, 영환, 검환, 홍칼, 강홍칼, 꺼지지 않는 꺼불, 영꺼불, 영검불. 이거 재료가 이제 엘몬, 엘챔에서 나와요. 반대로 이제 엘보에서는 장큐, 명큐, 강환, 영환이 안 나옵니다. 그 중에 이제 개발자 의견 보면은 여기 이러한 내용이 있어요. 몬스터의 레벨이 높은 지역에서 더 높은 확률로 나온대요. 그래서 오늘 해볼 거는 아르크스 사냥터. 아르크스 사냥터가 이제 제일 레벨대가 높잖아요. 아르크스 사냥터에서 드랍 160 기준으로 엘몬을 잡아볼 겁니다. 그래서 엘몬의 개수를 이제 카운팅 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나오는 것들이 미리 치워놓기 위해서 제가 갖고 있던 요것들을 다 창고에다 넣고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꺼불, 영꺼불, 강홍칼, 홍칼, 그다음에 메소 한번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크스에서 드랍은 160이에요. 160. 어둠룬 시작부터. 어허허, 뭐야, 시작부터 어둠룬 뭔데? 자, 이제 한번 일제 체크하면서 이제 한번 해볼 건데 시작부터 어둠룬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둠룬 까고 바로 3마리 카운팅하면서 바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 바로 검환불 나오는 거 아니야? 여러분? 검환불 나오면 1억 3천이야. 엘몬을 3마리 잡아줍니다. 떴냐? 기타. 아, 없네요. 3마리 카운팅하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시작에 불과해. 이따가 여러분들 또, 와, 뚜기님 거원 먹고 배 아파 죽겠네요. 제1제획한 거 뚜기님이 지금 한순간에 벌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부들부들하네요. 이런 여러분의 모습을 보려니까 벌써부터 눈앞이 안타깝네요. 오케이, 엘몬 나왔고. 좋았어, 좋았어. 엘몬 나왔고. 환불, 환불 나온 줄 알았네. 아, 첫 번째 꺼불. 벌써 5마리의 꺼불 떴거든요? 5마리째 꺼불. 뭐가 갑자기 막혔네. 아까 초반에 좀 그래도 뜨더니. 홍칼 떴어요? 홍칼 전 안 나왔어요. 홍칼 나왔다. 아, 말하는 동시에. <laughs> 아니, 세니브로님 말하는 동시에 홍칼 하나 드디어 떴네요. 그럼 혹시 세니브로님 그 검환불 떴다고 말해주실 수 있나요? 오케이, 우선 홍칼. 오케이, 좋아. 엘몬도 자주 뜨고요. 보물룬. 아, 거참 어둠룬 째째하게 구네. 헤이스트도 아닌데 어둠룬 좀 주지. 이거 어둠룬 또 확률 변동시킨 거 아니야? 이거 이렇게 바꾸면서? 엘몬 좋아요.
오! 드디어 보라 색깔 재료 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영꺼불이 나와서 영꺼불 얼마예요? 1쟁이 끝나기 전에 나왔어 지금. 1600? 오. 우선은 뭐 1일차 67마리 잡았는데 우선은 기타창은 요렇게 꺼불 2개, 영꺼불 1개, 그리고 홍칼, 제일상 홍칼이 4개 나왔습니다. 이제 소비창에는 없어요. 깔끔해요. 아무것도 안 떴어요. 근데 이제 이거는 환불 완제품은 아마 한 100마리 정도 잡으면 하나 나오는 확률이지 않을까 싶고, 이런 재료 같은 거는 10마리당 하나씩 나오는 꼴이에요. 지금 보면은 7개죠. 환불이 나올 때까지 몇 마리 잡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자, 오늘은 이제 이번에 2일차 그 환불 드랍 2일차인데 어제 이제 67마리 잡고 껐죠. 꺼불 2개, 영꺼불 1개, 홍칼 4개. 현재까지 67마리 나온 재료입니다. 근데 이제 아르크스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이제 최고의 상품인 환불을 먹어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선 루나 서버 이제 4월 23일 기준 강력한 환생의 불꽃이 만약에 먹는다면은 3800. 제획하다 먹으면 진짜 개꿀이거든. 영원한 환생의 불꽃은 와 1억 3천. 제획하다 이거 먹으면 1잭 더한 거예요. 그러니까 풀드메 기준으로 보통 제가 1억 4천 먹으니까 만약에 하나 먹었다? 그러면 제획 하나를 꽁으로 번 거지. 매수만 보면은. 검은 환생의 불꽃이 만약에 나온다면은 1억 9천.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르크스에서 몇 마리째 과연 나올지. 근데 이러고 진짜 뜨면은 보는데 막 0.890 할 것 같아 리액션. 진짜 내가 여기 뛰었나? 조금 전에? 내가 체크를 안 했나? 아니 나 헤이스트 때보다 지금 더 사냥을 더 열심히 한다니까? 아 이게 말이 돼? 뭔가 단단히 잘못했어. 200까지 안 나오면 더 달리냐고요? 200까지 안 나오는 경우의 수는 저한테는 없습니다. 아직까지. 그 경우의 수는 아직 없기 때문에 아직은 생각 안 할게요. 와 진짜 200 가는구나 결국에는. 아 내가 지금 저기 위에 띄워놓은 거 보면 잘 보면 밑에 빈칸이 있지 않아요? 왜 빈칸을 만들어 놓은 줄 알아? 처음 방송 켰을 때? 아 저 밑에 이제 적을 영환불 검환불 자리를 만들어 놓은 거거든. 지금 몇 시간째 저 만들어 놓고 저기에 탭키를 눌러본 적이 없네. 아 이제 원기형 여기다 좀 밑에 글씨를 쓸 수 있게 좀 해줘 진짜. 아니 빈칸은 만들어놨는데 쓸 수가 없네. 아 홍칼 좀 그만 나와라. 보이죠 홍칼. 아 홍칼 그만 나와. 홍칼 말고 딴 거 달라고. 제가 고통받는 거 보니까 좋다고요? 아니야 근데 나는 하나도 안 고통이야. 왠지 알아요? 나 사냥하는 거임. 그냥 사냥하는 거예요. 사냥하는 거고 저 나오는 재료는 그냥 과정이고 하나도 안 고통스러워요. 그 말하고 뚝이 입에서 피토를 했다고 한다. 내가 다 늙었나 보다 이제. 오! 전원! 홍칼 10개 됐다. 와 이게 10개를 뚫어버리네. 아 안되겠다. 공지사항 보고 와야겠다. 아르크스에 안 뜬다는 얘기 없나요 이거 혹시? 환불 5배. 몬스터의 레벨이 높은 지역에서 더 높은 확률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아르크스 안 뜬다는 얘기 없냐고. 250으로 쇼부를 볼게요. 그 전에 하나라도 나왔으면 좋겠다. 뚝신 유튜브 봤는데 검컵을 한 방에 뜨길래 잘 뜨는 줄 알았네. 나도 그랬어. 얼핏 듣기로 테섭은 드랍이 5배란 얘기가 있거든요. 확실한 건 아니야. 확실한 건 아닌데 테섭은 드랍이 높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그래서 잘 떴나봐.
과연? 어? 뭐야, 아, 뭐야, 순백이 나왔어. 아, 깜짝이야. 아, 순백은 원래 나오는 거잖아. 아이, 갑자기 순백이 튀어나와서 깜짝 놀랐네. 아, 씨. 아, 내 개인적으로 250마리 잡고 안 뜨는 것보다는 그냥 깔끔하게 하나 정도 떴으면 좋겠다. 근데 솔직한 생각으로 지금 드는 생각인데 400까지도 안 뜰 것 같아요. 아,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400마리를 잡아도 안 뜰 것 같아. 영상 주제를 잘못 정했어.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너야? 너 들고 있어? 너 임마 들고 있어 그거? 그지 새끼네.
A few moments later.
라스트 250마리째 엘몬의 아이템은 거지새끼! 자, 우선은 왼쪽 위에 써있는 것처럼 엘몬을 총 아르크스에서 250마리 잡았습니다. 꺼불 2개, 영꺼불 2개, 홍카 13개, 뭐 장큐, 명큐, 환불, 영환불, 강환불, 검환불 하나도 안 나왔어요. 심지어 검환불 불꽃도 안 나왔습니다. 아르크스 사냥터에서. 우선은 결과는 이렇게 되고 드랍은 160이었어요. 쓸심 쓰고 재획비 계속 먹고 뭐 어빌도 아백 있고 한데 우선은 뭐 환불은 안 나왔고, 왜 250마리에서 잘랐냐면은 보통 1제획 하면은 엘몬 알받고 사냥할 경우 대충 한 25마리 정도 잡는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25 곱하기 10 해서 10제획 결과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물론 이제 이거 보고 본인은 뭐 어디 사냥터에서 1제획 했는데 검환불 나왔다 이럴 수 있어요. 이럴 수 있어. 근데 내 체감상으로 봤을 때 이 재료들은요 한 10마리에서 15마리 하나씩 떨어지는 느낌이에요. 이 재료들은. 근데 이제 완제품 있죠. 완제품 제가 먹지 못해가지고 체감을 못하지만은 물론 표본도 작고 그렇긴 한데 대충 한 15마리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아르크스의 제 기준으로. 그리고 환불은 완제품은 적어도 한 0.5% 정도 되지 않을까, 확률이 되게 낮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이제 시청자분들하고도 이야기를 많이 나눴는데 재료 드신 분들은 꽤 있어요. 근데 환불 드신 분들은 진짜 극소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요거 한번 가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를 더 벌었는지 10제획해서. 저는 이게 시세가 지금 계속 실시간으로 떨어질 거예요. 110만원이니까 지금 제가 13개 나왔죠? 110만원 곱하기 13개 1430만원, 580만원. 근데 이게 되게 싸졌다는 얘기가 있거든요. 영원히 꺼져있는 불꽃 1600만원. 이것도 뭐 원래 2000만원 넘었던 것 같은데 이게 이제 패치되고 실시간으로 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3200만원, 뭐 5780만원 정도 더 이거 바뀌고 나서 뭔가 좀 체감이 됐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내가 환불을 먹었다 그러면 4천만원. 1주에게 먹었으면 4천만원 더 버는 거예요. 영원한 환생의 불꽃을 먹었다? 1억 1천만원. 그리고 검은 환생의 불꽃을 만약에 먹으면은 와, 1억 6천. 만약에 이거 먹으면 1제획 꽁으로 한 거지. 보통 1제획에 1억 4천 먹으니까요, 제가 매소만. 여러분들은 꼭 보시고 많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비록 못 먹었지만은 저는 포기하겠습니다. 여기서.